자, 이러한 우리 그 활성산소 역할하는 것들이 뭐 환경 속에서 들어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인체 내에서 생기기도 하는데, 이제 하나씩 이렇게 치명적인 걸 보면은 어쨌든 인간은 먹는다. 예, 먹어야 된다. 먹지 않으면은 죽죠, 그죠? 이 먹어야 영양물질이 들어오죠. 예, 특히나 에너지원이 들어옵니다. 예, 에너지원이 들어와서 어디로 가요? 일단 소화 흡수를 다 거쳤다고 쳐요. 들어가면은 세포로 들어가죠. 세포로. 세포로 들어가서 세포 안에는 핵도 있고 또 뭐 있어요? 소포체, 골지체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소기관들이 있는데, 이 미토콘드리아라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에너지 만드는 공장이죠. 그러니까 이게 세포 안에 뭐 한 1000개씩 2000개씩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당 같은 것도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로 들어가죠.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여기로 들어가서 태워서, 그죠? 태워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에너지를. 그 에너지를 만들어낼 때 또 뭐가 나오느냐? 이 활성산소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 결국은 뭐냐면 인간은 먹으면 반드시 뭐가 생기느냐? 이게 생기는 거예요. 예. 이때 생기는 활성산소 명칭을 슈퍼옥시드라고 얘기합니다. 예. 인간은 먹는 이상은, 먹고 움직이는 이상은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만들어지는 그러한 활성산소는 생겨날 수밖에 없다. 예. 이게 생겨나면 어떻게 하냐? 이 공장 안에 이 내부를, 이 세포 내부는 친수성입니다. 세포막도 그래요. 예. 어쨌든 간에 그런 그 복잡한 얘기는 하지 말고 이 자체를 또 공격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에너지 만들고 여기서 만들어진 활성산소가 이 미토콘드리아 내부 막도 그렇고 핵막도 그렇고 세포막도 그렇고 막 그냥 이놈들은 가릴 데가 없습니다. 막 가서 그냥, 예, 막 공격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자꾸 떨어지죠. 나중에 가면은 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이가 좀 들었는데 그냥 운동도 안 하고 있다가 내가 운동 부족인가 보다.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 갔더니만은 당신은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고요, 당도 지금 불안정하고 그러니까 운동하라고. 생전 운동 안 하던 사람이 죽기 살기로 운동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놈의 슈퍼옥시드가요, 철철 넘쳐요. 예. 알맞게 맞춰가면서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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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가면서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이걸 생겨나는 걸 갖다가 중화시키면서 해야 되는데 무조건 운동이 맞는 거예요. 예. 운동선수들 과격하게 해서 그 운동을 오랫동안 했던 선수들 운동 딱 그만두고 나이 좀 들어봐요. 탁 늙어버리죠. 예. 이런 세포막들은요, 전부 다 뭐냐면은 기름입니다. 불포화 지방산들이에요. 기름은 더 산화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음식을 먹고 또 그 음식물을 먹은 걸 바탕으로 해서 에너지를 내서 일을 하든가 뭐를 하든가 해야 되는데, 운동을 하든가. 그래서 인간이 태어나서 먹는 이상은 어떻게 되느냐? 그냥 노화는 진행이 된다. 그냥 먹는 걸로만도. 거기서 더 이제 막 지나치게 운동이라든가, 그죠? 또는 일도 막 너무 지나치게 한다든가 그러면은 더 많이 생긴다. 이게 에너지를 더 많이 써야 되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노화는 진행이 된다. 빠르게 진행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막아줘야 되죠. 막아줘야 되잖아요. 그걸 막아주는 물질이 이것을 이제 중화시켜주는, 이것을 중화시켜주는 게 바로 SOD라 그럽니다. SOD. 보통 이제 이거를 갖다가 이 항산화 물질의 대표적인 어떤 그 말로, 그죠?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 SOD라고 이제 명칭을 붙이죠. 그러니까 superoxide라는 활성산소는 우리가 먹고 그 다음에 움직이고 일하고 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생기게 되는데, 그 생겨난 이 그 뭡니까? 그 활성산소, 이 무시무시한 superoxide를 이제 중화시키는 항산화제를 SOD라 그래요. SOD. 이 SOD에는 아연 계통도 있고, 예, 아연 계통도 있고, 망간 계통도 있고, 이건 무기질이죠. 그죠? 예. Cu, 구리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SOD라 그러는데, SOD는 무슨 뜻이냐면은 superoxide를 dismutase라 그럽니다. 중화시켜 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먹어서 세포에서 어떻게 해요? 세포에서 이제 에너지를 발생하기 위해서, 세포에서 에너지를 발생하기 위해서 막 공장이 돌아가는데, 그것을 갖다가 그때 생겨나는 활성산소는 정말 어쩔 수가 없다. 근데 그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물질, 그게 필요하다. 이거는 단순하게 이 미토콘드리아 자체를 또 손상시키면은 계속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공장이 깨지는 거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세포까지도 손상을 입혀버려요. DNA까지도 손상 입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제 SOD를 갖다가 충분하게 우리는 몸 안에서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죠? 이게 좀, 이 막 정말 이게 상술 때문에 좀 골치 아파요. 이게 타이틀로 SOD라고 붙여가지고 나와 놓고는요, 나오는데 실제로 그 세포 내에서 그 SOD 작용을 할 수 있는 것은 인체 내에서 만들어져야 됩니다. 인체 내에서. 근데 SOD 이런 식으로 붙여서 건강식품회사 같은 데서 막 나와요. 근데 이게 분자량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장에서 흡수가 안 됩니다. 이게. 예. 그럼 어떤 형태로 돼야 되느냐? 효소 형태로 돼야 돼요.
효소 형태로. 장에서 흡수할 수 있는. 예. 효소의 중요성 앞쪽에서도 얘기했죠. 어쩌면요, 정말 우리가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집에서 뭐 효소 담궈서 먹는다, 효소 담궈서 먹는다 그러는데, 자연 속에 있는 신선한 약초라든가 아니면은 야채 종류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요, 정말 효소 발효를 잘 시켜서 그걸 섭취했을 때 정말 제대로 된 것들은 뭐예요? 소화 효소만 하는 거 아니에요. 바로 SOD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자면은 정말 제대로 발효가 돼야 돼요. 그런 효소 형태로 이것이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지, 그냥 SOD 파니까 먹으면 될 거야. 잘 안 됩니다. 장에서 흡수가 어렵습니다. 이게 그만큼 분자량이 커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에 첨언을 하자면은 우리가 배꼽뜸이라는 걸 많이 뜨죠. 그리고 단전뜸이라는 걸 뜨죠. 단전뜸, 배꼽뜸을 뜨죠. 그게 뭐냐면요, 그것이 어쩌면은 우리가 먹은 음식 중에서 그 엔자임 효소의 원료가 뭡니까? 단백질이죠. 사실은 아미노산들이에요. 예, 아미노산들이지만은 어쨌든 간에 우리가 먹은 음식물들 중에서 천연적인 어떤 음식물들, 예, 그런 거 중에서 이제 색깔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걸 플라보노이드라 그러죠. 그건 뒤에서 이제 또 하기도 하겠지만은 항산화 물질로 어쨌든 간에, 예, 그런 것들이 자연이 가지고 있는, 자연 속에 있는 식물이 가지고 있는 식물 내재 영양소라 그럽니다. 그 식물들마다 다 다르잖아요. 어떤 건 색깔도 다르고 향도 다르고 다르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특정한 내재 물질이 있는 거예요. 그걸 바이오플라보노이드라 그러는 거예요. 예, 그것과 또 그러한 것들이 가지고 있는 약성까지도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뭘 잘해야 되냐면 흡수를 잘해야 되는 겁니다. 흡수. 예. 흡수가 잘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하면은 발효시켜야 돼요.
그 다음에 뭐 하느냐? 소장에서 흡수 기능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자면은 뭐가 돼야 돼요? 온열이 돼야 됩니다. 기초 체온이 돼야 돼요. 그래서 주로 이제 옛날 어른들이 많이 권했던 게 이 배꼽에 뭐 소금을 이렇게 놓고 그 위에 쑥을 놓고 뜬다든가, 배꼽뜸이라는 걸 하죠. 단전에 뜸을 뜬다든가. 그죠? 근데 제 생각에는 어떠냐? 배 전체를 떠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뜸을 병행하고, 그 다음에 어떤 에너지요? 흡수가 떨어지는 분은 수태양 소장 에너지를 조절해주고, 그리고 효소를 잘 발효시킨 효소를 복용한다든지 가수분해 단백질과 비타민 B군을 잘 복용을 하면서 어떻게 하느냐? 바이오플라보노이드는 따로 나옵니다. 식물 내재 영양소, 항산화 물질에 대단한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되게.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뭐 글루타치온 같은 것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어쨌든 사람이 뭐예요? 안 먹고는 못 살아요. 일을 해야 돼요. 활동을 해야 돼요. 어쨌든 먹어야 돼요. 먹는 이상은 뭐가 생긴다? 슈퍼옥시드라는 활성산소는 반드시 생긴다. 미토콘드리아에서. 거기서 생긴 것들은 세포를 박살낸다. 예. 지나치게 또 활동을 많이 해도 그렇고요. 또 지나치게 뇌에서 신경을 많이 써서 뇌 세포에서 또 그런 일이 발생될 수 있죠. 예, 그러면 치매 오는 거예요. 예, 그런 것들을 막아주기 위해서 SOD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기존에 나와 있는 건강식품들 중에서는 이제 항산화력을 발휘하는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 예를 들어 포도씨 추출물 같은 거, 예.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소나무 추출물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어마어마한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소나무 추출물에서 추출한 항산화제를 정말 많이 씁니다. 정말 효과도 대단합니다. 효과도. 네. 그런 것들을 응용을 하는 거죠. 같이 응용을 해서 효소도 같이, 우리 그 당근 효소를 같이 쓰기도 하고요. 예. 그 소나무 추출물, 그 다음에 포도씨 추출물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대단한 그런 항산화력을 발휘한다. 같이 섞어서 그렇게 써서 이제 그 진짜 이 SOD 역할을 해야 되지. 시중에 나오는 것들은 그 SOD는 장에서 흡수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걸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